저는 뭘 이렇게 느낄 때 그냥 직관적으로 이렇게 느껴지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뭐 깊이 생각하면은 이제 참 뭐 나중에 더 은혜가 되겠지만은 뭘 볼 때 그냥 어떤 느낌으로 그냥 직관적으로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늘 신선한데, 오늘 진호가 하나님이 주신 생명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과정을 거쳐서 하여튼 그 손길로 다루어진 그런 자기 자신의 이야기, 그게 뭐 사람을 살리고 또 다른 사람의 그 경험을 그리스도 안에서 같이 공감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을 해주니까 뭐 이질감으로 느껴지는 것들이 거의 없이 다 같이 이렇게 느껴지니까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흐르는 것처럼 물이 흘러가듯이, 예, 막히면 좀 답답하잖아요. 내가 왜 여기 있느냐 하면 난 구정물을 먹기 싫어서 여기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난 뭐 맑은 물이 이렇게 흘러가는 곳이 있는데 왜 구정물을 먹겠어요? 그리고 또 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런 모든 것을 내 지각을 가지고 경험할 수 있고, 그리고 또 늘 뭐 이렇게 생각을 달리해서 다르게 보게 하셨던 그 빛이 있으니까 난 늘 그 빛을 따라서 이렇게 왔는데, 그런 하나님이 주신 그 지각을 가지고 뭐 하여튼 이 빛 가운데서 누리는 그 그리스도라는 그 은혜가 내 인생을 풍요롭게 하고 내 인생을 뭐 정말 그 향기롭게, 마치 농부의 손길에 과일에 그 가을에 그 과일이 맛있게 그 달콤한 그 과일을 먹는 것처럼 그 인격이 하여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격으로 이렇게 익어가는 그런 그 것으로 느껴지니까 난 그게 좋아서 여기 있거든요. 난 뭐 좀비들의 아우성, 뭐 뇌 없는 좀비들처럼 외칠 수 없어요, 난. 그러니까 난 여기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난 내가 뭐 교회생활 막 1박 2일 한 것도 아니고 뭐 그걸 내 이해 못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뭐 하나님이 사람으로 만든 그 운명 그걸 내가 느끼지 못하는 거 아니거든요. 내가 언제 뭐 영원히 산다고 그 뭐 한 적도 없고, 예전에 그분도 영원히 산다고 한 적이 없어요. 그래서 난 죽을 걸 당연히 알고, 죽지만 내가 살아있을 때 어떻게 사느냐, 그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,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를 내가 헛되게 보낼 수 없잖아요. 전 예전에 다분히 많이 감정적이었어요. 근데 요새는 이상하게 나이가 이렇게 먹어가니까 여성 호르몬이 많아져서 눈물이 많이 나지만은 <laughs> 그래도 하여튼 웬만한 일에는 내가 흔들리지 않거든요. 내 음악을 좋아하고 다른 잡기도 참 많았어요. 나는 음악도 그냥 대중음악 뭐 이런 뭐 팝이나 이런 팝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어요. 난 progressive rock을 좋아했기 때문에 다양한 정말 다양한 악기를 가지고 그 악기가 낼 수 있는 그 신비한 음이 있어요. 그걸 가지고 몽환적인 뭔가 하여튼 그래서 난 일반 대중음악 이거 정말 시시하게 느꼈어요. 71년도에 나중에 우리 69년 71년도에 뭐 대표적인 그럼 영국의 뭐 비틀스, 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. 근데 <laughs> 나는 핑크 플로이드 좋아했어요. 그래서 그 뭔가 하여튼 그 음악을 들을 때, 그래서 69년도에 내가 들었던 음악이 나중에 15년 뒤에 한국에서 막 유행하고 막 이랬거든요. 그래서 나는 야, 내가 정말 평택 의정부 다니면서 그 음반 하나 살면은 3일 동안 밥 안 먹어서 살았다니까. 그만큼 음악에 빠져서 살았는데, 대중음악 뭐 이런 내가 시시하게 그거 듣겠어요? 아이고 참. 내가 뭐 이상하게 말이 흘러가지만은, 그러니까 웬만큼 내가 감정에 흔들리지 않아요. 근데 그리스도라는 그 인격에 내가 빠져갖고, 정말 내가 인생이 가장 암울할 때 내가 그 빛을 보고 이렇게 온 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 난 뭐 그 인격이 나에게 주는 그 향기와 그 영광이 너무 정말 내 인생을 정말 뭐 하여튼 그 금물결 흘러가듯이 내 인생을 몰아쳐서 나를 이렇게 살게 했기 때문에 난 뭐 세상적으로도 내가 그런 뭐 감정에 휘둘리지 않지만은 여기 와서도 보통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뭐 특히 종교적인 어떤 감동들 이런 거 난 되게 저게 왜 저러나 저게 조금 흔들 일이니까 <laughs> 이렇게 느껴졌거든요. 근데 나를 정말 그 향기와 그 영광은 나를 잃어버리게 했어요. 그러니까 그 비춰지면은 뭐 그래서 내가 아들 하나 낳고 내가 수술하고 이랬거든요. 그것도 뭐 예비군 훈련 가갖고 그때 난 정말 고지식했어요. 정말 단순했거든요. 그 그리스도가 나에게 비춰지면은 난 그것이 나 같이 다 아멘 했거든요. 그래서 난 다 같이 그걸 할 줄 알고 뭐 내가 그냥 가서 예비군 훈련장 가서 고래 잡고 이렇게 왔는데 보니까 둘씩 셋씩 막 낳고 그래서 내가 배신감 느끼고 이 새끼들 이거 뭐 하는 짓인가 막. 예, 난 그렇게 아주 단순해요. 그냥 직관적이에요. 근데 내가 그냥 내가 어떻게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내가 좀비가 돼서 한 목소리만 내고 내 외치, 난 내 인생이 난 그렇게 좀비가 돼서 문외가 돼갖고 그렇게 살 수 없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렇게 이제 와서 어떤 말을 들으면 정말 감동이 돼요. 정말 은혜가 되고. 그 왜 은혜가 되는가? 나하고 동일하게 하나님의 손길에 잡혀갖고 자기로 살 수 없는 사람, 이런 사람들의 들으면은 한 몸으로 느껴지니까. 난 근원이 잘 몰라. 근데 미라가 변했기 때문에 미라가 뭐 하나님, 뭐 아니 근원이가 뭐 하나님 어떻게 표현하는지 잘 모르지만은 난 근원이를 그 뭐 하여튼 근원이를 얘기하는 그 미라의 그 변화가 나를 더 감동시키거든요. 예, 민철이는 온전하다. 민철이가 뭐에 온전하겠어요? 근데 민철이를 온전하게 그 느끼는 그 의미, 그 사람, 그 사람의 변화가 나를 더 감동시키거든요. 그래서 나는 내 감동되는 면이 따로 있어요. 그래서 뭐 진호나 뭐 이 현주를 볼 때도 <laughs> 뭐 정말 그 한 쌍의 바퀴벌레처럼 현주가 정말 그 <laughs> 뭐, 예, 그래서 한 쌍의 토끼처럼 <laughs> 뭐 토끼라고 정정하라고 하니까 토끼처럼. <laughs> 그래서 전 하여튼 이런 뭐 막힘없이 흐르는 흐름이 좋고 그냥 막 그 왜 흘러가겠어요? 그냥 뭐 하나님이 그 막 이렇게 손길로 그 다뤄가는 그 인격이 있잖아요. 예, 그런 난 그렇게 그 인격이 느껴지니까 좋아요.
그리고 아까 이제 그 뭐야 영화가 열린 얘기를 하니까 저도 정말 어쩌다 우리가 탁구공 하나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<laughs> 뭐 이렇게 우리를 잊어버리는, 예전엔 그리스도 안에서 날 잊어버리는 게 훨씬 나 좋았는데 지금 탁구공 그게 없어지니까 <laughs> 탁구공 하나 갖고 막 웃고 웃고 막 아이고 참 기가 막혀서. <laughs> 그래도 하여튼 이렇게 여기서 그리스도 하나로 그리스도라는 그 인격으로 정말 뭐 우리가 이렇게 감동받을 수 있는 그 뭐 다 사람이잖아요. 사람이 뭐 십자가에 매달려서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, 다 피조물이라는 얘기 아닙니까? 뭐 단순히 얘기하면은 뛰어낼 수 없다는 것은 내가 천사와 같은 능력을 가질 수 없다는 얘기고 뭐 아주 단순하잖아요. 그걸 가지고 뭘 그렇게 심오한 것처럼 뭐 그렇게 얘기하고 심오하게 느껴져야지 내가 감동이 되지. 뭐. 그 느껴지는 게 아니라 다 그걸 가지고 뭘 깨달았다는 걸 가지고 심판하고 뭐 누가 뭐 판단할 자격을 누가 줬는데, 심판할 자격을 누가 줬는데, 뭐 깨달은 거 하나를 가지고 그렇게 뭐 원숭이 새끼 만들고 저 뭐 다 목포로 갔다 하고, 아이고 참. 그래서 나는 그래서 여기 있는 거예요. 내가 뭐 못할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뭐가 두렵습니까? 인디언들 보니까 수카미족, 뭐 미시미족, 그 저 인디언 추장들 연설물 뭐 이렇게 두꺼운 책 다 읽지 못했어요. 그 책이 한번 읽어서 사서 읽어보려고 했는데 품절이 돼갖고 너무 아까워. 어디서 구할 수 있으면 참 구해서 읽어봤으면 좋겠는데, 백인 추장들, 워싱턴에 있는 그 백인 추장이 어떤 조약을 맺었는데 하나도 이행하지 않은 거라. 근데 그 이제 그 시애틀이라는 인디언 추장이 그 이렇게 연설한 연설문이 있는데요. 너무 감동적이에요. 아까 그 열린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백인들의 그 추장을 하나도 그 조약을 그 이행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인디언 그 추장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어떻게 땅을 사고 판단 말인가? 어떻게 공기를 사고 판단 말인가? 이건 같이 더불어서 살아야 할 우리의 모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산인데 이런 걸 어떻게 판단 말인가? 근데 시시 때때로 백인들은 무기가 있잖아요. 그 정말 자기네들은 그 정말 그 뭐 늘 피해를 입고 조약을 뭐 지키지 않고 땅을 뺏겨가면서도 너무나 당당하게 그걸 그냥 운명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들의 그 뭐 하여튼 그 연설문이 이르는데, 하여튼 그 책 한번 광주의 희정이라는 자매가 그 하여튼 책을 그 뭐 하여튼 소개해 줬는데 그 책을 한번 꼭 구해서 읽어보려고 해요.
그래서 나도 이제 이렇게 새로운 곳에서 이렇게 하여튼 그 뭐야 다른 열린 마음을 가지고 내가 이렇게 눈을 떠보니까 야, 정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그 하시는 일들이 꼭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정말 아까 뭐 수단에 있는 그 뭐 예전에 전 그분의 그 전기를 그 뭐야 한번 뭐 다큐멘터리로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. 꽤 오랜 전에. 그래서 정말 감동되고 참 마음으로 참 존경이 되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때는 내가 좀 그랬어요. 아, 이거 우리가 천하 없는 대구교회였으니까 까짓 뭐 하고 <laughs> 뭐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이런 상황에서 보니까 이제 마음이 바뀐 거죠. 예, 그래서 새롭게 이렇게 그 정말 이해하게 되고 우리가 정말 알 수 없는 곳에서 하나님이 정말 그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구나. 그리고 또 인디안 추장처럼 정말 비굴하지 않게 당당하게 정말 조약을 이행하지 않고 자기네들은 그렇게 땅을 그 잃어가면서 그렇게 살지만은 그들이 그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뭔가 가치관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가치관을 이렇게 읽어볼 때, 야, 정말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런 그 어떤 모습과 조금도 다름이 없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그런 것 같아요. 우리가 알 수 없는 곳에서 많은 만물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 만한 것을 다 보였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런 상황이 되고 보니까 마음이 열려서 정말 예전에는 뭐 내가 사는 그 영역 안에서만 내가 누렸죠. 그래서 내가 천하 없는 대구교회라고 이렇게 나도 모르게 조금은 뭔가 뭐라 그러죠 그거? 우리만 최고라고 하는, 아니 그거 말고 독선적인 <laughs> 어떤 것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독선이 와르르 무너졌어요. 야, 독선이 무너지고 나니까 기분 좋네. 예, 그래서 다른 사람과 더불어서 살아가는, 그래서 마음이 이렇게 흘러가고 흘러오는, 그래서 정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니까 내 마음밭이 넓어졌어. 생각하는 이해가 넓어졌어. 회개라는 것은 보는 것을 달리한다는 뜻이잖아요. 예, 뭐 내 잘못을 회개하고 뭐 아까 진호가 얘기했듯이 그런 게 회개가 아니고 보는 것을 달리한다. 남쪽만 보던 사람이 이제 북쪽과 동쪽과 서쪽을 다 볼 수 있는 이런 마음을 가진 거죠. 그게 회개래요. 그러면 이제 인식이 달라지니까 이 달라진 인식을 가지고 삶이 변화가 되고, 삶이 변화가 되니까 하나님 하시는 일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넓어져서 정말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다 찬송하는, 난 오자랩에 넓어서 여기도 가고 11시 가고 그렇게 못합니다. 난 기호가 있고 내 기호가 분명한 사람이라서 싫은 건 싫고 야속한 건 야속하고 그런 거지. 나는 뭐 그것까지 내가 다 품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없거든요. 근데 야속한 것, 그것 때문에 내가 정말 원망하고 막 이랬는데 저 상도 때문에 아이고, 내가 또 마음이 변해갖고 내가 판단하는 판단으로 하나님은 나를 판단하시고 내가 대해주는 그 대로 하나님은 나를 대해줄 거라는 그런 말씀을 또 상도 말씀을 통해서 듣고 야속했던 그 마음이 싹 사라지고 또 그것도 그 마음을 달리해서 보게 됐거든요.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오지랖이 넓어서 이것도 뭐 저것도 다 좋은 뭐 그렇게 살지 못해요. 근데 빛이 오면은, 말씀이 오면은 내가 이렇게 생각했던 것도 내가 다르게 생각하는, 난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에게 잡혀서 이렇게 이렇게 이끌려온 사람이지, 처음부터 내가 뭐 모든 걸 다 상식 뭐 이렇게 넓혀서 그렇게 산 사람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나는 늘 그 빛이 필요한 사람이고 말씀이 필요한 사람이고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이라서 저는 이렇습니다. 좀 좁죠? 좁아도 많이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